안 풀리겠는데?
딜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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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 딜.
어휴,
P, P, P.
오이씨, 야!
야, 이씨, 내가 무슨 팝콘이냐, 이씨.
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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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. 오케이.
어이구, 뭐야, 뭐야.
아우, 이 새끼 피했어.
더 폈어야 됐을 것 같은데.
형들이 성광.
어, 안 들었어.
내가 쐈어.
아.
야, 어, 황도, 황도.
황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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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도.
황도, 황도. 너 바로 뒤에 있어, 바로 뒤에 있어.
어, 안 돼! 안 돼!
비비 죽겠다, 비비 죽겠다.
점프!
아이!
나 살았어, 나 살았어, 나 살았어.
어, 살았어. 어?
오.
어, 깜짝, 내가 죽었군, 나 죽었네?
동무 죽었어.
참. 어, 뭐야, 나.
비비가 살고 동무가 죽었어.
아니, 나 바로 뒤에 혜성이 있었어.
와, 세상에.
<laughs>
<laughs> 아, 해성이 있었어요?
와, 씨.
어, 혜성이 내가 뒤에 있었어. 혜성 옆에서 싸우고 있어, 그래.
야, 근데 동무 왜 죽었지?
어?
너 왜 죽었지? 나 뒤로 숨었는데? 아, 나 못 먹겠는데?
그래서 이게
빨리, 빨리 뛰어, 빨리 뛰어.
해성 보면은 그늘진 데 있어요. 그늘진 데 쪽으로 숨어야 돼요.
꼬리 먹어요.
오씨. 나 다 못 먹겠다.
동무는 못 먹겠다.
아이씨. 짱나.
이탈하고야? 아니면 멤버 유지하고 캠프야? 맨 세 번째?
조사거점.
나 재활용 좀 버리고 올게.
캠프, 캠프.
캠프로 가기야? 멤버 유지하고?
네.
이탈하고 조사 거점으로.
2타, 2타, 2타.
에이씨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알쓰리 한번.
야, 오늘 하이라이트 하나 나왔다.
어이씨, 왜 죽은 거야, 도대체.
아싸, 강인주.
<laughs> 와, 한 건 다 했어.
오, 강인지.
부파도 두 번이나 했는데.
응. 나 겁나 열심히 했어.
부술 거 다 부수고.